그 시문화가 들어오는 거예요. 어, 진짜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그, 안녕하세요 그런데 어, 나 너무 진짜 음. 너무 예쁘셔가지고 와, 그래서 결혼하고 세월이 이렇게 지났는데도 청춘의 더 진짜 저는 그대로 느낌.
어? 이야, 그거 하나가 장난감이 되는구나. 이야, 아이고, 이거
같이 놀면 더 재미있는 법이죠.
아부, 아부. 진짜 공을 갖고.
본격적으로 놀겠다는 의지가 보이네요.
그래도 왔으니까 들어는 가봐야지. 농막 지으려다 지은 진짜 집 찬찬히 탐구해 봅시다. 집
빼야지. 오!
야, 크잖아, 더 크잖아.
<laughs>
야, 야, 랍스타, mud lobster.
오, 얘 크다. 오. Wow. Wow.
Catch, can you catch?
어.
오, 야, 멋있다.
손 조심하고. <laughs>
멋있다. <laughs> 잘리면 멋있다.
야, 근데 이거.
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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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또.
오. 딴 데 한번 가볼까?
어, 여기 많다. 오빠 뒤에도.
와, 야, 넌 겁도 없네.
그러니까 약간 전갈 비슷한 느낌도 있어서. 음.
얘는 꼬리도 맛있을 것 같아.
이게 이름이 꽝, 꽝, 꽝.
아, 없어, 없어.
다 있진 않네.
아, 다 있진 않구나.
음.
근데 많다.
많아, 많아, 많아.
그러게, 뭐 빼면 다 나오네.
많아. 이것도 넣고. 어, 근데 뭐, 뭐 엄청 많은데?
야, 벌써
들어가.
풍년이네, 풍년이야.
우리 오늘 이걸로 맛있는 거 해먹자, 얘들아. 우리.